24V 또 36V 겸용으로 쓸 수 있는 모터, 550W 모터. 앞축은 한쪽 대빠지고 야마 뚫려 가지고 4개 고정하고 휠 끼고 앞쪽에서 고정시키고, 얘는 홀 신호를 안 받고 직류 모터, 얘는 모터 드라이브.
전화 왔어요.
자, 요건 전후진, 요거는 악셀, 홀 신호는 사용하지 않고, 지금은 36V 연결되어 있고 24V에 연결시켜도 되고. 자, 모터 축 보시고 정회전, 모터 정회전, 자, 정역회전, 스위치, 모터 역회전. 요거 활용도는 스스로 자전거를 만들어도 되고 카트를 만들어도 되고, 뭐 아닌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움직이는 전동차에 쓸 수 있는 24V 또 36V 겸용 550W 모터 이상. 네. 오케이, 스톱. 네. 자, 후진. 오케이, 정지. 오케이, 됐습니다. 220V를 60V로 전환해주는 전환기 12A 먹습니다. 12A까지 가능한 거. 자, 60V를 다시 24V로 전환해주는 전환기, 보통 도란스라 그러죠. 자, 요거 24V 전원을 받아서 얘는 24V 250A, 250W 모터에 감속기 달았죠. 보통 이런 거 휠체어나 뭐 전동 침대나 이런 데 쓰이고, 여기는 일체형 모터 드라이브. 이건 배선 연결이 국민학생도 다 할 수 있는 연결이니까, 요거는 무선도 가능한, 무선 가능 거리가 8, 9m. 자, 작동했을 때 전진 모터 회전 방향 보시고요. 자, 좌회전, 얘는 역회전, 얘는 정회전, 우회전은 얘는 정회전, 얘는 역회전. 자, 후진은 후진 경광등까지. 자, 얘는 조정은 365도 가능하게. 자, 전진, 역시 좌측으로 돌면서 후진으로 갔다가 다시 우측으로 돌고 또 전진에 동작이 끝나면은 전자브레이크가 달라붙고 전자브레이크 달라붙어서 돌지 않습니다. 자, 더하기 얘는 무선도 가능하니까 이건 완전 무선 가능 거리 8에서 9m. 자, 전진, 전진 돌고, 예, 후진이네, 후진 경우. 자, 전진, 예, 전진 가고, 얘도 365도 전부 좌회전부터 시작해서, 자, 전진, 후진, 결국에는 자, 우회전, 이렇게 해가지고 전진까지, 무선까지 가능한 모터와 모터 드라이브. 자, 이상. 220V를 60V로 전환해주고, 60V를 다시 24V로 전환해주고, 24V 전환기, 이거 20A짜리니까 어지간한 모터는 다 돌릴 수 있고, 24V 모터기 때문에 24V 전환기를 60V 전환기에서 받아서 전원을 받고, 그 다음에 악셀선, 후진선, 또 모터 신호선, 자, 이렇게 연결하고 키선, 자, 정회전, 결국에는 전진이니까 정회전, 네. 자, 역회전, 결국에는 후진. 이거 전진하고 후진하고 속도가 똑같죠. 이거 전동 대차 만드실 때 이런 걸 사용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아까 얘기했듯이 후진선을 안 꽂으면 아무 행위도 하지 않으면 얘는 무조건 전진으로만 돕니다. 후진을 놔도 전진, 전진을 놔도 전진. 자, 후진선에 결국에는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얘는 후진으로 돌고, 자, 역회전. 자, 브레이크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레이크선도 브레이크선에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얘는 돌지 않습니다. 자, 이상. 얘는 220V를 48V로 바꿔주는 도란스, 트랜스라고 인버터라고 하기도 하고, 뭐 전환기. 자, 48V를 24V로 전환해주는 역시 전환기. 그래서 모터는 24V 650W 모터, 모터 드라이브도 650W 모터 드라이브 30A짜리. 자, 부하 없는 상황에서 얘 돌릴 수 있는 게, 얘는 전환기 20, 용량이 20A, 얘도 20A. 얘가 부하를 받았을 때는 30A를 부하해주니까 용량이 딸리겠지만 무부하 상태에서는 충분히 모터를 돌릴 수 있고요. 자, 후진선은 후진선대로 연결해주고, 악셀선, 모터 신호선, 키선. 자, 여기서 전진 넣고, 예, 전진 넣고 당기면 지연 출발, 지연 출발 3초간 걸려 있다가 최고 속도로 돌고, 자, 다시 역회전, 역회전. 후진은 속도가 낮죠. 여기서 자, 브레이크 선을 붙여준다면 얘가 브레이크 선, 얘네 둘을 붙여주면 당연히 모터가 안 돌죠. 자, 브레이크 선이 노란 선이라고 봤을 때 결국에는 브레이크가 자, 전진으로 돌다가 브레이크가 붙여주는 순간에 동력이 차단되고 떨기면 다시 돌고, 붙여주면은 동력이 차단되고, 비상정지로 쓰셔도 되고 브레이크로 쓰셔도 되고, 결국에는 브레이크 선도 마이너스에다만 붙여주면은 얘가 브레이크 또는 비상정지가 되는 거고, 후진도 아무 행위를 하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정회전으로 돌다가 <clears throat> 마이너스만 닿으면 결국에는 역회전으로 돈다. 이상.